제작진이 미스터킴 저격한 거죠? 원치 않는 표현과 관심은 저격입니다. 아, 저격이 아니라 범죄입니다. 이거는 미스터킴 저격한 거잖아. 그쵸? 근데 여러분 이게 국화님도 아니 인터뷰할 때만 계속 부담된다, 마음이 안 간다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직접 얘기해야지 미스터킴한테. 아니 언제까지 얘기 안 하려고 하는 거야 도대체. 국화님이 오늘은 얘기를 했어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오늘도 그냥 즐기기만 하다가 웃기만 하다 끝난 게 너무 참 국화님도 답답합니다. 국화가 미스터킴 참교육 시원합니다. 악이 악을 쳐다하는 느낌입니다. 국화가 미스터킴 참교육했어요? 오늘 국화가 미스터킴 선 긋지도 않고 그랬는데 보면은 다음 주도 선을 그을지 안 그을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미스터킴이 안타까워가지고 선을 긋는다기보다 이게 시청자들도 봤을 때 미스터킴이 계속 들이대고 집착하고 막 따라다니고 좋다 그러고 이러니까 막 그게 꼴보기 싫잖아. 그러니까 국화님이 빨리 이제 선을 그어줘가지고 미스터킴이 이렇게 폭주하는 거를 멈춰줘야지, 시청자들을 위해서. 아니 국화님 보니까 오늘 미스터킴보다도 22기 영수랑 경수, 쌈배 경수 이분들 훨씬 좋아하더만 이제 좀 얘기를 해줘야지. 왜냐면은 나솔사계는 그냥 나는solo 본기스보다 시간도 훨씬 짧잖아요. 얘기를 이제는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국화님이 계속 인터뷰할 때 부담된다고만 하고 자꾸 그냥 웃고 넘기고 그러니까 저는 조금 그렇다는 거죠. 저는 국화님이랑 용담님 그리고 경수님 이렇게 해가지고 데이트할 때 이미 국화님은 마음이 경수로 굳혀진 거나 마찬가지라 생각했어요. 근데 경수가 이제 확실하지 않으니까 계속 애매하게 선마랑 그리고 여기 미스터킴 한테 발을 걸쳐놓고 있는 거죠. 오늘 이제 남자들이 원래 선택한 걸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2대1 데이트를 했는데 저는 국화님은 계속 이제 마음속은 경수님 생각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저녁에는, 이번 저녁에는 미스터킴하고 이제 얘기할 때 선을 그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 어차피 마음의 호감도도 경수반도 못하고 데이트 끝나고 나서도 인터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부담이 훨씬 크다고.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서 따로 방에서 얘기하거나 그럴 때 미스터킴님한테는 이제는 좀 내가 부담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알아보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오늘 국화님이 그러지 않고 다음 주에도 보니까 그러지 않는 것 같아서 국화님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문제가 많이 있어 보입니다. 국화님은. 잠실 르엘 여러분들이 아마 경수하고 국화가 뭐 커플 됐다 그렇게들 많이 예상하시는데 아까 카더라로는 경수님이 뭐 결혼하게 되는 커플이 국화님이 아니라 27기 현숙이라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 오늘 국화하고 미스터킴하고 선마까지 2대1 데이트를 했잖아요. 선마가 미스터킴보다 나이가 4살 많아요. 4살 형이에요. 4살 형. 4살 형이면은 좀 많이 형이죠. 근데 이제 국화님하고 경쟁한다고 국화님 앞에서 선마를 엄청 이제 나이 공격하고 피부 공격하고 전립선 얘기까지 하면서 요실금 얘기하고 선을 너무 넘어. 이게 저는 이제 제가 여자 입장이라면은 아무리 내가 좋다 하더라도 상대방을 계속 막 비하하고 깎아내려. 그러면은 아우 쟤는 진짜 애가 비열하구나. 저 사람은 되게 참 치사하고 비열하고 되게 참 남자다지 못하다. 오히려 더 비호감일 것 같거든요. 미스터킴이 한 행동이 딱 그런 거였어요. 미스터킴이 이제 선마한테 계속 막 피부가 뭐 이 어떻다, 요실금이다 뭐다 이런 거는 너무 별로였지. 왜냐면 지금 선마도 국화님한테 호감이 있어가지고 좋아하는 여자 앞인 거잖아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피부가 어떠네, 나이가 어떠네, 요실금이 어떠네 이런 얘기하면은 그거를 어떤 남자가 그냥 웃고 넘겨. 근데 선마는 그냥 웃고 넘기더라고. 두 분이서 친분이 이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어가지고 친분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리 친분이 있다 하더라도 뭐 끽해봤자 2년이 뭐 1년 정도밖에 안 됐을 거 아니에요. 1년, 2년. 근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나보다 4살이나 어린 사람이 이렇게 선 넘는 농담을 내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한다면은 약간 카메라 꺼봐 약간 이런 거 한번 할 것 같아. 웬만하면 제 라이브 보시는 분들은 선마에 대한 비호감도가 엄청 크기 때문에 투표를 했을 때 선마를 좋게 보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투표를 해보니까 미스터 킴보다 선마가 훨씬 낫다고 거의 뭐 압도적으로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원래 제 라이브에서는 어지간하면은 선마가 항상 비호감 원탑으로 이렇게 꼽히기 마련인데 미스터 킴이 훨씬 압도적으로 투표를 해주시더라고요. 미스터 킴의 그런 자신감, 데이트하기 전에 미스터 킴이 오히려 다대일 데이트가 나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다면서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자기 혼자서 나를 빛내고 상대하고 잘 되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상대방을 깎아 내려가지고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었기 때문에 야비하기만 보였어요. 사람이 비열하더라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국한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을 깎아내린다 해서 네가 좋아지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 하지 않겠어요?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미스터 킴은 다른 사람을 내가 깎아내리면은 국화가 나를 좋아하겠지 이렇게 착각하는 것 같아. 상대방을 깎아내린다 해서 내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너무 당연한 건데 오히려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그 비열한 모습 때문에 내가 훨씬 더 같이 훨씬 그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건데 미스터 킴은 정도가 없더라고. 선이 없어. 여기 선마태아 이분이 받아주니까 끝도 없이 계속 도발하더라고요. 결국에는 1대1로 대화할 때까지도 1대1로 대화할 때 그때마저도 국화한테 뭐 선마가 코를 많이 곤다, 코를 얼마나 많이 고길래 저렇게 혼자서 독방 쓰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지 하는 거 보고 정말 치사하다. 22기 영수가 코 곤다는 얘기까지도 하는 게 너무 정말 좀 비열한 모습이다 생각합니다. 물론 선마 이분이 그렇다고 호감 이미지 그런 거 아닌데 오늘 선마태아 이분보다도 미스터킴이 너무 정말 치사하고 비열했다 생각해요. 그 미스터킴이 술도 못하면서 지금 막걸리 마시고 다음 주에는 이제 술도 마시고 하잖아요. 이것도 민폐예요. 왜냐면은 본인이 술을 못한다고 했는데 괜히 이제 나이 먹고 객기 부리는 거잖아요. 뒷수습은 같이 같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수습해야 된단 말이죠. 엄청 민폐입니다. 엄청 민폐. 다음 주 보니까 선마태아도 이제 미스터킴이 술을 마시니까 걱정하고, 그리고 이야기 영수가 이제 미스터킴을 자기 방으로 데려다 줬잖아요. 이것도 역시 미스터킴이 이제 나이가 먹을 만큼 먹었는데 그 지금 이야기 영수도 용담 씨한테 관심 생겨가지고 용담이랑 얘기하고 그럴 시간에 지금 미스터킴 챙겨주느라고 시간 뺏기고 이러는 것 자체가 미스터킴이 마시지도 못하는 술 먹는 바람에 민폐를 끼치는 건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경수 씨가 안 온 것도 그것마저도 경수는 되게 강한 경쟁자인데 선마 22기 영수는 약한 경쟁자라서 다행이라고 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 전 사실 조금 22기 영수가 되게 불쾌하면서 미스터킴하고 좀 트러블도 생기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잘 참는 것 같아요. 국화님이 생각보다 선마가 엄청 마음이 있지 않아서 그런가? 선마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여자 앞이었다면은 미스터킴하고 충분히 이제 좀 트러블이 심하게 났을 것 같은데 국화님에 대해서 엄청 마음이 크지 않아서인지 잘 참고 넘기는 것 같더라고. 탁형 선마보다 미스터킴이 더 빌런인가요? 네. 선마는 좀 치명적인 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복행 다녀온 이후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어. 미스터킴이 이번 사계에서는 제일 빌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스터킴이 왜 이렇게 혼잣말하지? 원래 나이가 이제 40대 넘어가면은 혼잣말도 많이 하고 하긴 하는데 유독 미스터킴은 혼잣말을 이번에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같은 40대지만은 아, 이렇게 혼잣말을 많이 하나 이해가 안 돼. 그리고 혼잣말을 또 다른 사람들이 들리게끔 또 하고 하니까 아, 이것도 참 희한해. 미스터킴 보면 계속 자기 자신한테 나는 최선을 다했다, 잘했어 잘했어 이러고 있고, 혹시 막걸리 마시고 취해서 취기에 계속 얘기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미스터킴 보면은 경리씨가 미스터킴 같이 계속 들이대는 남자는 너무 무섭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제작진이 자막으로 원치 않는 표현과 관심은 범죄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는 제작진들도 미스터킴이 너무 비호감이다 보니까 미스터킴을 저격하는 그런 자막이었다고 생각해요. 국화님이 물론 약간 부담되는 티를 많이 안 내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눈치가 있으면 국화님이 나한테 좀 관심이 없구나 알만도 하거든요. 눈치가 있다면은. 미스터킴은 눈치도 없다 보니까 갈수록 계속 국화님한테 더 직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카라님께서 뭘 최선을 다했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선마태아 비하하는 거? 선마태아 깎아내리는 거, 그거 최선을 다했지 뭐. 근데 이게 같이 간 사람이 선마태아니까 그냥 선마태아가 웃고 넘긴 거지, 만약에 경수, 쌈배 경수랑 같이 있는 데서 쌈배 경수님 비하했다면은 쌈배 경수님은 안 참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마태아는 이 나는solo 유니버스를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냥 넘긴 것 같아. 뭐 견제나 이런 것들은 뭐 적당히 했어야 되는데 미스터킴은 오늘도 적당히라는 걸 몰라가지고 상당히 또 흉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 생각합니다. 미스터킴 없으면 노잼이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근데 이거 저도 이제 그런 생각 해봤거든요. 만약에 이번 사기에 미스터킴 없었으면 어땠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작진이 분량이 되게 많잖아요. 이 출연자들을 찍은 분량이 다른 출연자에게서 빌런 같은 모습들을 또 뽑아냈겠죠. 미스터킴이 없었어도 다른 방향으로 뽑아냈을 것 같아요. 나는solo 제작진이.
국화님이 이제 다음 주에는 미스터킴을 이제 확실하게 선을 긋고 손절해야 되는데, 만약에 국화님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최종 선택하는 날까지도 선을 못 그으면은 미스터킴이 욕먹는 게 국화님으로 넘어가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선마태아 이분이 되게 좀 계속 치명적인 모습 보여주잖아요. 국화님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자꾸 선마태아가 22기 때랑 다르게 지복행 때랑 다르게 은근히 말수도 없고 본인이 약간 치명적인 것처럼 행동하니까 나쁜 남자 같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선마태아랑 너무 안 어울리는 나쁜 남자. 저는 이게 그 단어가 <laughs> 나쁜 남자라는 단어가 선마랑 어울리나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락하거나 이런 게 있을 때 선마태아 이분이 나는 어차피 딴짓 안 한다 그런 말을 하는 거 듣고 국화님은 딴짓 안 하는 건 기본 옵션인데 당연히 딴짓 안 하는데 왜 자꾸 나를 못 믿지? 뭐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얘기를 해봤자 말이 안 통하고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나쁜 남자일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 사실 이거는 나쁜 남자라기보다는 답답한 스타일인 거죠. 의사라는 거 빼고 보면은 그냥 답답한 스타일이에요. 자기 생각이 다 맞는 거라 생각하고 딱 답답한 스타일인데 국화님이 이거를 또 좋게 포장해 주다 보니까 나쁜 남자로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미스터킴에 대해서는 국화님이 너무 섬세하고 상대방을 너무 챙기다 보니까 자기 혼자 힘들어할 스타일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집착인 거죠. 미스터킴은 집착. 오늘 저는 국화님이 이 두 남자분들한테 좋게 좋게 얘기해 준다기보다 마음속에 이제 경수님이 제일 크니까 슬슬 두 명을 좀 정리하고 그랬으면은 국화님도 이미지도 챙기고 좋았을 텐데 이 오늘 2대1 데이트가 서로 너무 다 안 좋았던 시간 낭비적인 데이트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탁형 선마태아 왜 이렇게 덱스 흉내 내네요 갑자기. 뭔가 좀 컨셉을 잡았나? 저는 은근히 여러분들 보다 보면 선마태아 이분이 돌려 돌려가지고 22기 영숙을 저격하는 그런 뉘앙스가 되게 많이 있어요. 덱스같이 치명적인 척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은근히 아닌 척 하면서 22기 영숙을 좀 까는, 돌려 까는 게 좀 많이 있거든. 또 오늘도 보는데 22기 영수가 출연자들하고 다 같이 있을 때도 그랬고, 저번 주에 장미하고 얘기할 때도 뭐 나를 속이는 거냐 이런 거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거 다 22기 영숙을 돌려까는 의도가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저는 내가 약간 그런 게 좀 있다, 뭐 그런 못 믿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전에 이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전부 그런 게 내포되어 있어. 22기 영숙을 돌려까는 게. 그래서 되게 짜쳐 보여요. 근데 22기 영숙 이제 끝났잖아. 지복행 갔다 와가지고 끝났는데 이분이 나이가 내일 모레 50인데 은근히 계속 그런 티를 내는 것도 너무 없어 보인다는 거죠. 끝났는데 차였으면 끝난 거지 뭘 그렇게 자꾸 연상되게끔 돌려까? 직접적으로 22기 영숙이라고 얘기 안 하지만은 선마가 최근에 겪은 사람이 22기 영숙 말고 또 누가 있어요? 최근 기수에서. 아무튼 오늘 이렇게 방송에서는 선마도 그렇고 미스터킴도 그렇고 국화님까지 세 명 모두 다 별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두님 이게 정수리에서 스팀 난다. 아, 그 왜 그래? 여러분 이게 제가 국화는 경수한테 마음이 제일 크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두 명한테는 정수리 flirting 하지도 않아요. 나 정수리에서 스팀 나니까 머리 좀 두들겨 달라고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꺼내. 근데 경수랑만 있으면은 꼭 그 정수리 이렇게 막 flirting하고 그러는 게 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둘 손절해야 되는데 왜 자꾸 그렇게 발 걸쳐놓고 경수가 나 좋다고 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어장질 하려고 그러나? 만약에 카더라 소문처럼 경수님이 만약에 국화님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하고 결혼하는 거라면은 상당히 좀 보기 싫은 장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화님하고 경수가 형커돼가지고 국화랑 경수가 잘 되면 안 된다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왠지 떠도는 카더라처럼 국화랑 경수가 형커가 아니고 경수님은 다른 분하고 잘 돼서 되는 것 같아요.